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일상 속에서 정말 떼어낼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마스크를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스크가 이제 사람들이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왔어요. 솔직히 저렴한 걸로 구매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저렴한 건 또 저렴한 만큼 또 불편함이 많더라고요. 귀가 아프다거나 그리고 비말이 차단이 별로 되지 않거나. 우리가 마스크를 껴는 이유 중에 하나는 1순위가 비말 차단이잖아요. 비말 차단이 되고 그리고 장시간 끼고 있다 보니까 정말 착용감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충족시키는 마스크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마스크는 KF94 마스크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마스크는 클라링 벤티의 맑은 하루 황사 방역 마스크입니다. KF94고요. 대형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인들이 낄 수 있는 크기고요. 이 클라링 벤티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코스닥 상장 기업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48년 동안의 필터 제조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크린앤사이언스에서 직접 생산하고 판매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스크를 구매하실 때 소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품에 대한 안정성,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그 회사에 대한 신뢰도를 가장 많이 보실 텐데요. 클라링 벤티는 말씀드린 것처럼 48년 동안 필터 제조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마스크는 보는 거랑 써보는 거랑 정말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외출할 때 직접 사용해보고 정말 직접 사용해본 생생한 후기를 전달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한테 그렇게 장시간 동안 사용해도 편한지, 그리고 귀나 이런 부분이 불편하진 않은지, 그리고 비말 차단이 잘 되는 느낌인지, 요즘엔 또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 차단이 잘 되는지를 확인하기에 더 쉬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생생한 후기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후기 영상 같이 보시죠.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클라링 벤티의 KF94 마스크입니다. 클라링 벤티는 2020년 기준으로 1,504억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건실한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 대형이지만 다양한 사이즈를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클라링벤티 마스크는 다양한 사이즈로 인해서 소비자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8년 동안 필터 제조 전문 업체라고 하니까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한번 열어서 마스크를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하면 마스크에 마스크 고리가 걸려져 있고요. 사중 구조 고급 필터로 각종 바이러스 비말을 차단하고 황사도 차단한다고 합니다. 안감이 정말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귀 쪽을 당겨봤는데요. 제가 좀 꽤 세게 당김에도 불구하고 흐트러짐이 없었고, 그리고 굉장히 단단하게 안감이 처리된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고무 밴드가 굉장히 탄력이 있어서 성인들도 각각 얼굴 크기라던가 귀 모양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다 편하게 좀 잘 사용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KF94의 가장 큰 단점은 통기성이잖아요. 그걸 개선해서 숨쉬기가 편안하고 품질과 착용감을 높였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출하기 전에 한번 착용해 봤는데요. 일단은 코 쪽에 지지대가 굉장히 단단하게 느껴져가지고 좀 비말 차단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무엇보다 귓부분이 굉장히 편했는데요. 이거는 한번 외출을 하고 나서 장시간 사용해본 후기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알려드리는 팁인데요. 이 마스크 남은 비닐이 그냥 버려지게 되잖아요. 이거를 그냥 들고 다니면 마스크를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닙니다. 실제로 외출했을 때 장시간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요. 정말 귀가 하나도 아프지 않았고 공간이 넓어서 립스틱도 묻지 않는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러 갈 때도 보통은 KF94가 답답해서 끼지 않았는데 이거는 편해서 운동하러 갈 때도 끼게 되더라고요. 차압 개선으로 숨쉬기도 편안하고 비말과 미세먼지까지 차단하는 클라링 벤티의 마스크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